여러분, 그 성경에서 두 언약이라는 게 있어요. 두 언약. 그 언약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이거 지금 큰 문제예요. 이걸 해결하지 못했어. 어, 제가 개혁교회 목사입니다. 개혁교회에서 안수를 받았는데 개혁교회는 다 잘못 가르쳐요. 제가 개혁교회 목사입니다. 아, 들어보세요. 목사님 뭘 그렇게 어? 남들을 무시합니까? 그렇게 말하기 전에 한번 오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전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바르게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신분이, 우리는 크리스찬입니다. 우리는 불신자는 물론 아니요 유대인도 아닌데 우리를 유대인에게 적용해서 이스라엘 대체신학으로 우리의 기쁨을 자꾸 앗아가는 그런 잘못된 교사, 말씀을 알지 못하는 교사들에 의해서 우리가 우왕좌왕합니다. 말씀을 바로 알아서 늘 기쁨 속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을 또 의지합니다. 지켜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 있는 말씀 합시다. 이거 잘 알죠? 자, 주가 말하노라. 보라, 날들이 이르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과 새 언약을 맺으리라. 누구하고? 누구하고? 이스라엘 유다예요. 우리는 상관없어요. 우리 아닙니다. 이거 예레미야예요. 근데 자꾸 이걸 이스라엘 대체신학, 우리가 이스라엘이고 우리가 유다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새 언약입니다. 새 언약인데 이 새 언약은 영어 성경으로 한번 기억을 해 놓으세요. 엄연히 단어가 틀려요. 여기 보실 것 같으면 아, 여러분 커버넌트라는 단어가 있죠. 커버넌트. 이건 약속이에요. 언약. 우리 언제 만날까? 우리 만나서 뭐 할까? 약속. 근데 이스라엘과 한단 말이에요. 우리 아니에요. 이스라엘 대체 신학은 잘못됩니다. 잘못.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그들을 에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던 날에, 이스라엘이죠? 우리 아니죠? 그들과 맺은 언약이 아니니라. 뭐예요? 이 언약은 뭐예요? 새 언약은. 새 언약은. 새 언약은 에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던 그들과 맺은 그 언약이 아닌 새 언약이다. 내가 그들에게 남편이었을지라도 그들이 내 언약을, 옛 언약은 깨뜨려진 거예요. 에집트에서 출애굽하면서 그 약속은 깨진 거예요. 그게 뭐예요? 율법이에요. 율법. 율법. 음? 그런데 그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약속을 그들이 깨뜨렸어요. 어겼어. 그래서 그 언약이 아닌 새 언약. 그건 뭐예요? 새 언약인데 이건 어떻게? 커버넌트예요. C O V E N 어? A N T. Covenant. 잘 기억하세요. 이건 누가? 이스라엘과 유다와.
우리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전에 율법을 그들과, 그러나 율법이, 아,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파괴된 거예요. 그래서 이혼 증서를 써줬다 이렇게 돼 있죠. 그들이 원해서. 아내가 못 살겠다는 거예요. 나 아내가 당신하고 못 살아. 이혼 증서 써줘야지 어떻게 원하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지 못함으로 옛언약을 깨졌는데 새 언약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새 언약은 뭐예요? 천년왕국입니다. 천년왕국. 천년왕국이에요. 그들이 끝까지 견뎌서, 비록 그들이 주님의 말씀을 어겨서 디아스포라 되어서 수백 년 동안, 길게는 수천 년 동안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고 했는데 이사야서에 그들에게 새로운 언약 주겠다는 얘기예요. 히브리서 팔 장 팔 절입니다. 그들에게서 흠을 발견하시고 그분께서 이르시되 주가 말하노라 보라 날들이 이르니. 그들에서 흠, 약속을, 율법을 지키지 않아. 주가 말하노라 보라 날들이 이르리니. 이건 마지막 때 대환란이에요. 천년왕국. 그때 내가 그때에 그날들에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과 새 언약을 맺으리라. New covenant. 아까 써놨죠? C O V E N A N T. 어디와? 이스라엘이에요. 우리 아니에요. 그것은 내가 그들의 아까 그 언약이 아니다. 아까 예레미야 삼십일 장하고 똑같은 말씀이죠. 그럼 우리는 뭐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이에요. 우리, 우리하고는 이십 절이에요. 저녁 식사 뒤 잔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주님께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기 전이에요. 이 잔은 너희를 위하여 흘린 나의 피, 곧 그 피로 세우는 새 상속 언약이라. 언약인데도 다른 언약이에요. 이건 testament예요. 상속이에요. 상속. 그냥 약속이 아니라 뭔가 상속이 동반되는 그런 언약이랍니다. 같은 언약이지만 영어 단어가 틀리잖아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이에요. 십일 장 이십오 절. 저녁 식사 뒤에 또 그와 같은 방법으로 잔을 집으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상속 언약이니. 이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제자들에게. 여기 보니까 New Testament 됐죠? 상, 새 상속인데 개혁 성경은 어떻게 있느냐. 이제 개혁, 개혁 성경을 보는 사람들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저녁 식사 뒤에 새 상속 언약을 그냥 새 언약 그래 놔버렸단 말이에요. 새 언약. 상속이라는 단어가 빠졌단 말이에요. 상속이라는 단어가. 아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아까 봤죠?
여기도 보니까 나의 피, 그 피로 세우는데 상속 언약이라. 이건 testament. 근데 그냥 새 언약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아까 예레미야에 있는 새 언약을 New Covenant, 이스라엘과 옛 언약이었단 말이에요. 이건 율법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새 언약은 천년왕국이에요. 천년왕국 백성으로 들어가는 거. 누가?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전에는 율법으로 출애굽 때는, 그러나 이들의 율법을 지키지 않고 불순종함으로 새로운 채로 걸르는 거예요. 다시 끝까지 견디는 자를 데리고 가서 새 언약 천년왕국에 집어넣고, 이거 우리, 우리 아니에요. 이건 불신자예요. 불신자. 유대교, 유대교. 지금 이스라엘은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그러면 예수님 재림할 때도 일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똑같을 거예요. 그때는 좀 많아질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건 뭐예요? 그때 가서는 십사만 사천이 전하는 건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라 왕국 복음을 전해요. 예, 주님께서 천년간 통치하신다. 메시아가 왔다. 그걸 전하는 거예요. 지금 은혜의 시대에 예수님 십자가, 이 보혈의 공로, 이걸 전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의 이해를 못하겠지만 제가 쭉 강론해 놓은 거 그겁니다. 이건 아, 옛언약 새언약은 뭐예요? 이스라엘과 약속이다. 우리는 뭐예요? 크리스찬. 이 차이가 뭐예요? 이스라엘은 예수 안 믿어요. 유대교, 성부 하나님만 믿어요. 유일신 하나님만 믿어요. 우리는 삼위일체 세 분 하나님을 믿어요. 그런데 지금, 지금도 신천지나 여호와 증인이나, 어? 저, 이런 데는 뭐예요? 삼위일체 교리를 안 믿잖아요. 또 안상홍이나 저쪽에 다른 데는 다른, 다른 하나님을 또 믿잖아요. 어, 그런 건데 우리한테는 아까 언약이 아닌 상속 언약, Testament. 여기는 covenant, New Testament. 자, 아까 그랬을 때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그걸 먹는단 말이에요. 이건 뭐예요? 어? 이건 유월절을 지키는 게 아니라 유월절 뭐예요? 그 짐승을 잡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그러니까 유월절 전날이죠. 유월절 전날 그 예수님이 죽어주심으로 내가 의롭게 됐다는 그걸 믿는 거. 그랬을 때 우리에게는 상속은 뭐냐? Testament 이건 뭐냐? 우리가 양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 우주의 상속물, 통치권을 주님과 함께 나눠받는 거예요. 상속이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아버지가 어, 천구백칠십사 년도입니까?
돌아가셨어요. 칠십사 년에 돌아가셨는데 상속 안 하고 가셨어요. 자산을 안 남겨놓고 가셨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혼자만 받을 걸, 예수님만 독, 독생자 당신 아들한테 줄 것을 우리한테 공동으로 상속한다. 그게 틀리는 거예요. 글쎄 우리는 뭐예요? 달라요. 이들은, 우리는 부활의 모습도 달라요. 예수님과 같은 부활을 해요. 거의, 거의 예수님 반열에. 근데 이들은 뭐예요? 부활해봤자 천사. 천사로서 부활. 어? 그런 얘기예요. 천사하고 예수님하고 레벨이 틀리죠. 어, 이런 건데, 아까 언약, 그, 그랬을 때, 아, 우리는 성만찬을 한다는 건 뭐예요? 성만찬 한다는 거, 저도 이제, 어, 지역교회가 군산에 있으니까 이제 성만찬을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하려고 그래요. 성만찬을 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보혈로 내가 의롭게 됐다는 걸, 그걸 우리가 어, 기억하는 거예요. 기념하는 건데, 아까 첫 언약은, 아, 그들이 출애굽 당시에 모세 돌판. 그러나 새 언약은 그들이 천년왕국의 백성으로 들어가는 거. 물론 백성 중에서도 우두머리 지도자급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뭐예요? 온 우주의 통치권을 우리는 상속받아. 레벨이 틀려요, 이들하고. 어, 그러는 얘기다. 그랬을 때 어, 아까 예레미야도 읽어드렸고 많이 읽어드렸습니다. 어, 아까 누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 아까 봤나요? 어, 그거 봤는데 그러면 여기 한번 봅시다. 갈라디아서 봅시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오 절. 자, 여기도 지금 어디에 단어가 나왔습니까? 이십사 절에 나와 있네요. 그것들은 풍연이라, 비운이라 해요. 비유. 이게 지금 어디예요? 안상홍이 교회가 오용해가지고 속이 사기치는 구절이에요. 비운이라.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인데 어떤 여자? 하나는 하갈, 하나는 사라입니다. 두 언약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는 시내산에서 나와 종이 되게 하는 자, 그 하갈. 하나는, 여자 중에서 하나는 아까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 이건 율법이에요. 율법. 율법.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받았잖아. 어? 지금 있는 예루살렘 해당, 지금 있잖아. 예루살렘. 자기 아이들과 더불어 종노릇 하는, 종노릇 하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저기 계시록 이십이 장 가보면 뭐예요? 이마에 있는 십사만 사천이죠. 그들이 예수님을 섬겨요. 종으로서 섬깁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섬기면 뭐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예요. 우리를 같이 섬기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날고 뛰어봤자 종입니다. 종. 왜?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스라엘이라도, 이스라엘 사람이라도 지금이라도 크리스찬으로 옮겨오면 돼요. 근데 이것이 일 퍼센트가 안 되더라. 그러나 위에 있는 사람은 자유로운 자니 곧 우리 모두의 어머니니라. 기록된 바 수태하지 못하는 자의 너는 기뻐할지어다. 산고를 치르지 못하는 자의 너는 소리지고 외칠지어다. 애기 못 낳는 자가 라헬같이 사라도 애기를 못 낳잖아요. 그러나 황폐한 자가 남편 있는 여자보다 더 많은 아이를 두느니라. 애기를 못 낳았어, 땅에서는. 그런데 갔더니 엄청나, 새 예루살렘에 아이들이 엄청나. 그게 뭐예요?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위에 있는 예루살렘, 자유로운 자. 그러면 하나는 뭐예요? 하나는 이 땅에 있는, 하나는 이 땅에 있는, 하나는 하늘에 있는 여자를 빗댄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는 하갈, 종노릇한 하갈, 위에는 사라, 자유로운 자. 비록 지금 예수 믿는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 얼마나 없을 것 같죠. 옆에 보면 에이 그냥 무늬만 크리스찬이고 보면은 거듭나지도 않고, 위에 가면 많아요. 그동안에 지금 이천 년 동안, 이천 년 동안 예수님 십자가 이후로, 어? 그들이. 그래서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꽃, 나의 고향 어머니. 그걸 어머니라고 비유됐어요. 새 예루살렘을. 근데 그것이 무슨 여자, 어? 뭐 장길자를 얘기하는 얘기요? 아까 두 언약. 하나는 어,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유대인들. 그런데 이 언약은 비록 새 언약이라고 해봤자 사람이에요, 사람. 천년왕국의 백성들. 우리는 뭐예요? 상속이 있단 말이에요, 상속. 여기는 상속을 얘기하지 않았어요. 상속을 얘기하지 않았어요. 지분을. 우리는 지분이 있단 말이에요, 언약이. 그랬을 때 아까 단어가 분명히 여기는 뭐예요? 커버넌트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냥 언약, 약속. 약속. 응? 그런데 여기는 뭐예요? Testament. 상속이 있는 약속이란 말이에요. 아까 제가 그러잖아요. 우리 아버지는 상속을 안 하고 가셨어요. 재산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 재벌들 그냥 몇천억을 물려주고 가잖아요. 그럼 이 세상에 살 때 편하잖아요. 그런 얘기다. 그래서 제가 많이 해놨는데 언약을 그래요. 우리가 그냥 어? 아까 어? 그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이에요. 이거 그냥 목사님들 여기 지금 계시잖아요. 목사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자, 주가 말하노라 보라 날들이리니. 이건 뭐예요? 대환란 이후에 천년왕국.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과 새 언약을 맺으리니 너희가 그토록 디아스포라 돼서 고생했지만 내가 너희에게 새 언약, 이 새 언약은 뭐예요? 아까 커버넌트, 약속은 천년왕국, 천년왕국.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 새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그들을 에집트 땅에 데리고 나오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에 따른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이 아니야. 돌판에 맺은 십계명, 그 언약이 아니야. 율법이 아니야. 내가 그들에게 남편이었을지라도 나 남편이었어. 근데 그들이 내 언약을 깼어. 불순종함으로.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새 언약은 곧 그날들 대환란 이후에 내가 내 법을 그들의 속 중심부에 두고, 아까는 뭐예요? 돌판에 새겼어. 십계명. 그러나 이제 마음판의 중심에 두고 그들의 마음속에 그것을 기록하여. 그들이 누구요? 이스라엘이잖아. 나는 그들의 하나님의 그들은 내 백성이더라. 이건 이스라엘에 관한 문맥인데 이걸 자꾸 우리라고 그러잖아. 우리라고. 어? 돌판에 새기지 말고 심비에 새깁시다. 여기 서울대 서울대 나온 목사 하나 있어요. 신학학회 회장이에요. 신학학회 회장. 신약학회 교수들 회장. 내가 몇 년 전에 그 양반 설교다. 이것을 갖다 우리로 해석을 하는 거야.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입니까? 너희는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Rightly divide. 응? 누구한테 한 말인가를 보란 말이에요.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란 말이에요. 나눈다는 것이 가짜인가 진짜인가 분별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쪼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은 자, 부끄러울 것이 있는 일꾼으로 너를 보여라. 어? 말씀을 연구해서. 영어 성경 봅시다. 이 말씀을 뭐 옳고 그른 것을 어? 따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나누어. 어떻게? 네 자신을 하나님께 인정받도록. Right, rightly divide. 쪼개란 말이에요. 옳게 쪼개서, 쪼개. 그러면 쪼개란 말이에요. 아, 이게 신약인가 구약인가? 응? 이스라엘에 관한 얘기인가 우리에게 관한 얘기인가? 아까 새 언약, 옛 언약은, 옛 언약, 새 언약은 이스라엘에 관한 얘기예요. 그랬을 때 옛 언약, 너희가 율법을 가나안 땅에서 내가 율법을 주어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 백성으로 살게 했으나 너희가 먼저 이혼해달라고 요구했으므로 나 이혼증서 써줬어. 그러나 너희를 남은 자들을, 다는 아니야. 남은 자들을 내가 새 언약을 줘서 이들은 돌판 율법이 아닌 어? 내가 새로운 명령으로 어? 이들을 천년왕국에 들어가겠다. 이거 언약이에요. 그냥 언약, 커버넌트. 근데 우리는 뭐예요? 아까 예수님 이름으로 응? 침례를 받고 성령 침례죠. 또 잔을 마시고 떡을 떼며, 우리 크리스찬들은 이런 그냥 커버넌트 약속 정도가 아니라 testament 상속을 주겠다는 얘기예요. 상속. 어? 우리 아버지가 어? 나, 나 내일 내일 전주 내일, 내일 고등학교 시험 보는 날이야. 어? 근데 그냥 오늘 저녁에 돌아가셨어. 그래가지고 제가 상급학교도 진학을 못하고 제가 급사를 일 년 했다니까. 급사를. 아버지가 돌아가셔버렸는데 어떡해요. 어? 그런데 내가 어? 상속이 우리 아버지가 어? 지금으로 같으면 몇억 몇십억 남겨놨으면 아, 내가 서울로라도 학교를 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아까 이런 말씀. 그런데 뭐 신천지는 뭐 새 언약이 어쩌고 옛 언약이 어쩌고 장난을 치잖아요. 근데 목사님들조차도 이거 나누면 안 돼요. 못 나누면 안 됩니다. 말씀을 나눌 줄 아셔야 해요. 나눈다는 것은 아까 쪼갠다, rightly divide, divide. 쪼갠다는 말이에요. 빵을 딱 쪼개잖아. 빵을 딱 쪼개서 너는 이것 먹고 너는 이것 먹고. 빵이 상했는가 그러니까 옳게 분별하여가 아니야. 근데 이 번역을 갖다가 옳게 분별하여 해놓으니까 말씀이 맞은가 틀린가 보라고 그렇게 번역을 해놨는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기 보세요. 너는 진리의 말씀을 바르게 쪼개란 말이에요. 쪼개. 구약인가 신약인가, 유대인에 관한 얘기인가 크리스찬에 관한 얘기인가 불신자에 관한 얘기인가. 그러므로 말씀을 연구해서 인정받으라는 얘기인데 여기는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가짜인가 진짜인가 봐서 부끄러울 것이 없는 뭘 하나님께 드려? 음, 오늘 이 강론 가지고 여러분이 좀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옛언약, 새언약은 새언약은 우리 아니다. 예레미야에 나와 있는 뭐 신명기 나와 있는 그런 것들 우리 아니다. 우리는 뭐예요? 상속언약, 상속언약. 예수님과 함께 공동상속자예요. 공동상속자. 예, 우주에 어? 수천조, 수경, 어? 일십, 백천만, 십만, 백만, 천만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 천조, 경해. 또 그 위에 또 단위가 있죠. 그런 엄청난 상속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런 기쁨으로 어, 여러분 이 땅에서 혹시 삶이 좀 누추하더라도 초라하더라도 그 상속 언약을 어, 바라보는, 그래서 열심히 경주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